기아 타이거즈의 유망주 최지민이 최근 부진에 빠져 팀 전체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지난 시즌 뛰어난 활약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올 시즌에는 볼 컨트롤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지민은 이천이십이 년 신인 영입에서 기아 지명을 받은 뒤 첫 시즌에는 별다른 활약을 보이지 못했다. 하지만 호주 윈터리그 경험을 바탕으로 실력이 크게 향상돼 이천이십삼 시즌 팀의 핵심 볼러로 자리매김했다. 오십팔 경기에 출전해 육 승 삼 패 십이 홀드 삼 세이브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이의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최지민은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 선발됐다. 아시아 프로야구 선수권대회에 참가해 국제대회 경험을 쌓는 동시에 금메달 획득에 기여했다. 올해 초에는 엘에이 다저스를 상대로 서울 시리즈에 출전해 세계적인 선수들과 맞붙는 기회도 얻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시즌 최지민의 성적은 크게 하락했다. 특히 유월부터 컨트롤이 크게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방어율이 두 자릿수로 뛰어올랐다. 이는 기아 불펜 전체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며 팀의 큰 고민거리가 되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성적이 좋지 않더라도 최지민을 일 군에 남기기로 결정했다. 이는 팀의 다른 왼손잡이 선수가 없다는 것과 결합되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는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기아 구단과 팬들은 최지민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다시 한번 팀의 핵심 선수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 그의 회복은 기아의 시즌 후반기 성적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야구 전문가들은 최지민의 부진한 활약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다. 지난 시즌의 과도한 피로감과 국제대회 출전 등이 원인일 수 있다는 분석도 있다. 최지민의 투구 스타일을 이해한 뒤 상대팀의 대응력도 좋아졌다는 지적도 나왔다. 팬들 역시 최지민의 멘탈 관리 능력에 대해 많은 우려를 표하고 있다. 어렸을 때 성장도 빨랐고 기대도 컸던 터라 급격한 몰락에 따른 심리적 부담도 컸을 것이라는 분석이다. 기아 구단은 최지민의 회복을 돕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투구 역학 분석, 체력 관리, 심리 상담 등 종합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그의 기량을 재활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한편 일각에서는 이번 하락이 실제로 최지민의 장기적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케이비오리그 다른 구단들도 최지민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
유망한 젊은 선수의 성장과 침체를 극복하는 과정이 리그 전체에 중요하기 때문이다. 최지민의 회복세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성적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의 미래와도 직결되기 때문이다. 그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현장에 복구할지 기대와 걱정이 엇갈린다. 최지민의 부진은 기아 타이거즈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불펜의 주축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의 흔들리는 행보는 팀 전체의 안정을 위협한다. 하지만 이는 어린 선수들이 성장하면서 겪어야 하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일 수 있다. 이범호 감독의 결정은 조심스러우면서도 용기 있는 선택인 것 같다. 실적이 저조한 선수를 두 번째 팀으로 이적시키는 것이 일반적인 해결책입니다. 하지만 최지민의 잠재력과 팀 내 역할을 고려할 때 그를 일 군에 유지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현명한 결정이 될 수 있다. 물론 이러한 결정에는 위험이 따른다. 지속적인 부진은 선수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팀의 성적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단계를 잘 통과한다면 최지민은 더 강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기아 팬들의 인내와 응원도 중요하다. 어린 선수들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가 필요하다. 최지민 선수가 이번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최지민의 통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구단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 그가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투구 형태 조정과 정신훈련이 포함됩니다. 이번 사건은 프로스포츠에서 유망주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기회다. 단기적인 결과에 집중하기보다는 선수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인내와 투자가 필요함을 보여준다. 최지민의 향후 행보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후반 성적은 물론 구단의 미래에 대해서도 팬들은 그의 복귀를 매우 기대하고 있다. 기아는 챔피언십의 진지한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최지민의 현 상황은 프로스포츠 선수들의 쇠퇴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라 할 수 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의 경우 초기 성공 이후 처음으로 직면하는 큰 위기가 그들의 경력을 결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코칭 스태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기술적 조언뿐만 아니라 심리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최지민이 힘을 되찾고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팀 내 베테랑 선수들의 멘토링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경험과 조언은 어린 선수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매우 귀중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은 기아 타이거즈의 불펜 운영 전략을 재검토할 필요성을 제기한다. 한 선수에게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그리고 팀의 장기적인 안정성을 위해서는 다양한 옵션을 실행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최지민의 어려움은 프로스포츠에서 압박감과 기대치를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기도 한다. 점수가 높을수록 그에 따른 부담도 커집니다. 이를 잘 관리하는 것은 선수 개인과 팀 모두에게 중요한 과제이다. 이번 경험은 최지민에게 소중한 배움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위기 극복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강한 정신력, 당신의 미래 야구 경력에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기아 구단과 팬들 모두의 인내와 신뢰가 넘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기간은 당장의 성과보다는 선수의 발전과 팀의 미래를 위한 투자로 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최지민의 회복은 기아 타이거즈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단순히 플레이어의 부활이 아닙니다. 그의 복귀를 통해 시즌 후반에는 팀 전체가 새로운 동기부여를 받아 강력한 활약을 펼칠 예정이다. 기술적인 면뿐만 아니라 심리적, 체력적인 면에서도 종합적인 케어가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멘탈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전문 스포츠 심리 상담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최근 야구계에서 빅데이터 분석이 중요해지고 있는데, 최지민 선수의 투구 데이터를 세밀하게 분석하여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개선 방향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수 개인이나 구단 차원에서 팬들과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현재의 어려움과 극복을 위한 노력들을 공유함으로써 팬들의 이해와 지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